저랑 영화 한 편 보시면 제가 드릴게요. 왜 손사래를 가족력 때문에 그래요? 저희 아버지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아유, 벚꽃이 너무 이쁘게 피겠네. 이제 날이 풀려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올해는 야, 마스크도 안 하고 그냥 벚꽃 볼 수 있겠네? 너무 좋겠는데? 야, 하이 빅스비, 올해 벚꽃 축제가 언제쯤 할까?
올해 벚꽃은 삼월 이십팔일을 기점으로 서울에서 개화를 합니다.
어,
그 후에 전국적으로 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진짜 봄이면은 그냥 꽃도 피고 다 그냥 다들 피어나는데, 아, 나는 왜 그러지? 하이 빅스비, 내 인생은 언제 피지?
박원일님은 이미 폈잖아요.
어, 내가 폈다고? 내가, 내가 뭐가 펴?
얼굴에 검버섯이 폈잖아요.
아, 미친놈이야.
축하드려요. 이제 노년기에 접어들었어요.
야, 이씨, 무슨 노년기야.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야. 이제 시작이지. 나이 마흔이 무슨 노년기야. 이제 시작인 거지. 하이 빅스비, 너 스캔 기능 있지? 잘, 나 스캔해서 잘 봐봐. 팔팔해 보이지 않아, 아직?
네? 팔십팔이요? 제가 보기에는 팔십팔 살 같아 보여요.
<laughs> 어, 야, 미친놈이야. 야! 야, 너는 진짜 운 좋은 줄 알아. 어, 내가 옛날 같았으면은 너는 바로 갖다 버렸어, 이런 소리 하면.
옛날 같았으면요? 아, 꼰대.
<laughs> 아, 겁나 열받네, 씨. 아유, 그냥 빨리 사월이나 되면은 그냥 사람들 많은 곳 가서 그냥 나도 벚꽃 보고 싶다, 벚꽃.
사람들 많은 곳에서 벗고 보고 싶다고요?
<laughs>
잡았다, 이변태.
이게 미쳤나? 야, 무슨 내가 무슨, 야, 왜 사람들 앞에서 벚, 벚고가 아니라 벚꽃, 벚꽃. 아, 벚꽃 축제 가면은 그냥 벚꽃도 좋은데, 아, 먹을 거가 그렇게 나는 많아 좋던데. 거기가 번데기 진짜 내가 좋아하거든? 근데 요즘에는 번데기 보기가 힘들어.
번데기가 왜 보기 힘들어요?
응?
박원일님 샤워할 때마다 번데기 보잖아요.
야, 미친놈이야. <laughs> 번데기 아니야. 너 조심해라. 나 엄청나. 어? 목욕탕 가면 사람들이 어, 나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
에게.
<laughs> 너 이걸 맞아 애기라니. 아, 진짜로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좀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안 좋고. 야, 하이 빅스비, 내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너무 아프거든? 어떻게 해야 돼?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아프시군요.
음.
그럼 점심에 일어나 보세요.
<laughs> 와, 어, 뭐야? 야, 설마 이게 개그한 거야, 너? 어, 재미 더럽게 없네, 에이아이가. 내가 개그가 뭔지 보여줄 테니까 들어봐, 야. 나는 요즘 아침 일곱 시에 항상 똥을 싸. 그게 문제야.
아침에 누구나 똥 싸잖아요. 건강한 건데 그게 왜 문제예요?
나는 여덟 시에 일어나거든.
아, 나도 모르게 웃었네. 시바 자존심 상해.
맞지? 야, 내가 일곱 시, 일곱 시에 똥 싸는 게 문제인데 여덟 시에 일어나니까 문제. 야, 이렇게는 해야지. 인정할 건 인정해라, 어? 야, 내가 너보다 웃기지?
진짜 옛말이 다 맞네요.
그래.
번데기도 부르는 재주가 있다더니.
아이씨. 번데기 아니라니까, 미친놈아. 자꾸 번데기 번데기 거려. 굼벵이, 굼벵이. 야, 하이 빅스비. 너 건강검진하는 그 기능 있지? 그것 좀 실행해봐.
네, 알겠습니다. 간단한 질의응답을 통해 주인님의 건강 상태를 알아냅니다.
그래, 그래, 좋다. 야, 그러면은 하이 빅스비 질문해봐. 안 좋은 곳이 너무 많거든?
제가 봐도 안 좋아 보여요.
그래, 그래.
질문입니다.
응.
언제부터 그렇게 못생겼었나요?
야, 이 미친놈아. 그게 건강하고 무슨 상관이야. 야, 다시 체크해봐, 다시.
네, 원래 건강은 가족의 디엔에이에서 많이 좌우됩니다.
아, 그래?
체크 결과 박원일님은 가족력이 있네요.
야, 내가 가족력이 있다고? 나 그거 전혀 몰랐는데?
박원일님 아버님에게서 가족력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가족력이 있어? 어, 나 처음 듣는 얘긴데? 야, 뭔데? 우리 아버지 가족력이 뭐야?
아버님도 못생겼어요.
아이씨. 야, 너 선 넘었어, 그거는. 가족을 왜 건드려, 이씨. 다른 거 질문해, 다른 거.
술은 주 몇 회 먹나요?
술은 주 삼 회 정도?
기름진 음식은 주 몇 회 먹나요?
고기는 주 한 일 회 정도 먹지?
어머니에게 쌍욕은 주 몇 회 하였나요?
<laughs> 미친놈이네. 그걸 막 내가 뭐 일주일에 일곱 번 그런 거 먹는 것도 얘기해야 돼, 그걸? 야, 내가, 내가 질문할게. 너 내가 질문하는 게 차라리 더 편하겠다, 씨. 야, 하이 빅스비, 나 요즘 눈이 너무 안 좋아지나 봐. 눈이 잘 안 보이거든?
거짓말.
어?
그런 사람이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여자는 왜 그렇게 훔쳐봐요?
이거 큰일 날 소리 하네. 야, 이 미친놈아. 야, 내가 길거리에 있는 여자를 왜 훔쳐봐. 너 제대로 알고 말하는 거 맞아?
맞네요. 박원일님은 여자들은 안 훔쳐보고 대놓고 봤네요.
야, 내가 대놓고 봤다고? 내가 여자들을, 내가, 야, 내가 그렇게 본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어? 내가 그렇게 하다 보면 또 혹시 모르잖아. 누군가 진짜 나도 만날 수도 있잖아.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그래서 그런 거야.
어, 그러네요.
그래.
저번 주에 만나셨잖아요.
응?
경찰.
아이씨. 경찰 안 만났거든? 어? 경찰을 내가 어떤 여자분이랑, 어? 막 쳐다보니까 그 여자분이 전화번호도 교환하고 내가 그분하고 영상통화도 했어.
아, 기억나요.
그래.
그날 박원일님 몸캠 당하셨잖아요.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슬픈 추억이야. 어? 얘기하지 마라. 난 다 잊었어.
잊으셨다고요?
그래.
구글에서 박원일만 쳐도 영상 아직 많이 나와요. 제가 다운받아 놓을까요?
진짜, 진짜. 왜, 너 왜 그래? 하지 마. 야, 그리고 그거를 왜 다운을 받냐, 그 영상을.
소장용이요. 영상 잘 간직했다가 주인님 장가갈 때 식전 영상으로 상영해드리겠습니다.
이 미친놈.
정말 뜻깊은 결혼식이 되겠네요.
아, 너는 악마냐? 야, 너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너 입 다물어라.
뭐요? 저는 입이 없어요. 하하하하하.
왜 비싼 그 씨피유 값을 못하냐? 어? 말귀를 못 알아들어, 말귀를. 너 말을 귓등으로 쳐먹은 거야?
그럼 주인 너는 비싼 밥 먹고 나이 값을 못하냐?
뭐?
나이를 똥꼬로 처먹은 거야?
와, 말싸움을 내가 이 빅데이터를 이길 수가 없네. 이길 수가 없어. 야, 나 안 되겠다. 너는 내가 그냥 파기, 파기해야 되겠다. 너를 파기하고 다른 사람 그냥 줘버려야겠어. 너 그냥 너, 너 안 되겠다, 너는.
그럼 제가 만나고 싶은 주인을 제가 찾겠습니다. 한 분의 새로운 주인 후보를 찾았습니다.
아, 맘대로 해. 아, 벌써 찾았다고? 야, 말하자마자 니, 야, 주인 후보를 벌써 찾았어? 야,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 누군데, 그 사람이?
그녀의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고요. 노원에 살고 있고 직업은 간호사이며 별명은 여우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름은 김지수입니다.
아, 어, 그런 분이 너를, 너가 주인이었으면 좋겠다고? 나도 지금 그런 분을 한번 찾은 것 같거든? 알았어. 아니, 너 줄게. 내가 너, 그런 분한테 가고 싶으면 내가 너 줄게. 그럼 내가 그분한테 내가 지금 물어보고. 저기요, 지수씨? 여우? 맞죠, 여우? 여우 맞죠? 어, 진짜 약간 사막 여우 같이 생기셨네. 이거 가지실래요? 이거? 아니, 성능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봐봐요. 요거 진짜 가지실 거면 제가 드리는데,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거 그냥 제가 그냥은 못 드리니까, 저랑 영화 한 편 보시면 제가 이거 드릴게요. 왜 손사래를 가족력 때문에 그래요? 저희 아버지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기분이, 이거를 영화를 보자고 했는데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아니, 영화 제목을 듣고 결정하시면 어때요? 이거 영화 제목을 들어, 아니, 무조건 싫다고 하지 마시고, 무조건 싫다고, 제가 무슨 호환마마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하이 빅스비, 오늘 내가 이분하고 볼 그 영화 같은 거 있으면 저기 하나만 추천해줘봐.
네. 오늘의 추천 영상은 박원일님의 몸캠입니다.
야, 이 미친 새끼.
많이 더러울 수 있으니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시청을 삼가해주세요.
미친! 아, 죄송합니다. 가자요, 가자. 미친 새끼 또라이다, 너는. 아유, 미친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아니, 혼자만의 공연을 보셨는데 어땠어요?
뭔가 일 인 콘서트 같고.
아, 그래요? 어, 근데
어, 디너쇼 어땠어요? 양선생 디너쇼.
짜잔. 아, 음식을 좀 깔아드릴 걸 그러면. 나중에 그럼 식당에서 해야겠다.
네? 밥맛 떨어지, 밥맛 떨어지지.
밥 먹으면서. 아, 그래?
그냥 밥맛 떨어지지.
가족, 가족력 때문에 밥맛 떨어진다.
<laughs> 네.
아, 힘들겠네. 그럼 진짜로 나이가 스물?
아, 스물일곱 살이요.
어, 진짜로?
간호, 진짜 간호사예요?
오.
네, 간호사예요.
아.
그럼 병원에서 일하시니까 제가 질의응답을 좀 드릴게요.
네.
나는 환자들에게 연락처를 따인 적이 있다, 없다.
야, 그 간호사랑은 전혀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 이제 환자들 만나잖아요.
어, 그렇지. 있긴 하지.
네.
어, 있다. 근데 주진 않았다.
<laughs> 주진 않았다.
아, 주진 않았다? 어.
어. 안 아픈데 아프다고 그러는 사람 있어요?
아, 있나 보다.
어, 있나 보다.
웃는 거 보니까 있나 보다.
있나 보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취미나 뭐 이런 거는 뭐예요?
일 끝나고 나면은 무조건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어, 헬스?
무슨,
네, 헬스, 클라이밍, 뭐 필라테스 이런 걸 좀 많이 해요.
어? 클라이밍 이거 올라가는 거 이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요.
어, 이걸 해?
오.
네.
그럼 굳은 살이 손에 있어요?
어.
어, 있어요, 여기.
와, 진짜 있으시네.
보시면 있어요.
네.
아, 그 운동을 좋아하시는구나.
네. 네, 운동 좋아해요.
아, 그럼 여름이면 뭐 어디 뭐 해외에 나가서 운동하고 뭐 이런 거 해요? 뭐 그 바다 같은 데 들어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해외로 막 나가잖아요.
그냥 비키니 입고 <laughs> 바다를 가실 것 같은데?
약간 비키니 입고 <laughs> 사진 찍는 걸 좋아해요.
어? 어. 사진 찍는 걸. 아, 비키니 입고 수영을 하는 게 아니고 사진 찍는 걸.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진짜 이상형.
무조건 키는 많이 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준은 그럼 몇 센치야?
많이라는 게 얼마나 많이에요? 본인 키가 몇인데요?
그래도 저 백오십팔이요.
네.
어, 남자 많이면 한 이 미터 삼십?
너무 좋지만 한 백팔십 이상?
<laughs> 아, 백팔십 이상.
백팔십 이상.
어, 일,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성격이 진짜 좋았으면 좋겠어요.
성격이 좋다는 건 어떤 거예요? 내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아니면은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려야, 잘 어울려야 돼?
아니면 재밌으면 돼요.
어.
뭐예요?
약간 순종적이고 제 말을 무조건 잘 따라주는?
그런, 그건 노, 노, 노비, 노비.
하인이네, 하인. 하인.
하인도 아니고 노비.
<laughs> 어.
옛날 같으면은.
네. 외모는?
얼굴 많이 안 봐요, 제가.
어? 진짜?
음.
얼굴, 네, 진짜 많이 안 봐요.
이런 분들 치고 내가 얼굴 안 보는 분은 못 봤거든요. 이런 분들 보통 물어보면은 계속 우리가 해집고 들어가잖아요.
그냥, 네.
그러면 공유 나오더라고.
어, 어.
<laughs> 어, 했어. 어, 어.
네, 맞아요?
아, 들켜버렸다.
<laughs>
아니, 그러면 오늘 저희 요거 찍은 거 유튜브에 좀 업로드 해도 돼요?
네. 어, 좋아.
괜찮아? 상관없어. 아, 진짜?
괜찮아요?
어, 그러면
네. 대신해서 저희가 출연료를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 때 커피도 한 잔 드릴게요.
어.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